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암호화폐 관련된 이런저런 소식들 한데 묶어서 가지고 와본 크립토 토마토입니다. 자, 먼저 달러 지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에 비해서 약간 하락했습니다. 달러 인덱스 지수는 구십 점 일육 포인트 기록을 해주고 있고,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는 상승, 금 같은 경우는 오늘도 얻어 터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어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삼만 달러 아래로 내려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기도 했었는데, 안 간다니까 라고 하면서 삼만 이천 달러까지 간신히 반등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수많은 알트코인들도 어제 아찔한 모습들을 연출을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조금씩 조금씩 반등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모습들이 목격이 되고 있네요. 자, 물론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 버린 코인도 있습니다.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줬었고, 매틱 같은 경우도 오늘 많이 올랐죠. 그런 코인들도 있기는 있습니다. 자, 과연 비트코인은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여주게 될 것인가? 오늘 나온 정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가늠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국내 소식입니다. 국세청이 암호화폐 거래소 플라이빗 세무조사에 들어갔다라고 하는데요. 이 세금 신고 내용에 따라서 세금 탈루 혐의를 인정할 만한 자료가 있을 경우 비정기 특별조사를 실시한다라고 하는데, 이 비정기 특별조사를 플라이빗을 대상으로 지금 국세청이 진행 중이라는 것이죠. 자, 과연 업비트 빗썸에 의해서 이번에 플라이빗도 거한 벌금을 먹이게 될 것인가? 정확한 위법 행위가 나오면은 벌금을 무는 것이 당연한데요. 그렇지 않다라면은 이건 뭐 거의 삥 뜯는 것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일단 조사 내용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갤럭시 디지털, 노보그라츠의 갤럭시 디지털이 국내 블록체인 프로젝트 테라의 운영재단인 테라폼 랩스에 이천오백만 달러를 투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근데 이 투자에는 갤럭시 디지털 뿐만 아니라 판테라 캐피털, 코인베이스 벤처도 참여를 했다라고 하네요. 노보그라츠는 이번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테라의 대단한 점은 샌드박스 밖으로 나온 최초의 샌드박스 실험 중에 하나라는 것이다. 우리는 항상 이러한 프로젝트를 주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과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다른 블록체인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인지 테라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손병두 한국거래소 이사장이 나와서 이야기하기를, 국내에서 비트코인 파생상품 개발은 시기상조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이 말이 맞습니다. 그냥 한국에서는 하지 마세요. 지금도 비트코인 하면은 욕부터 하고 나오는 사람들이 태반인 이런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 파생상품 같은 경우는 너무 이르죠. 한국 같은 경우.
그리고 웬만하면 언론에서도 비트코인을 다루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비트코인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만 조용히 투자할 수 있도록 좀 가만 내버려뒀으면 좋겠어요. 한국은 부동산과 삼성 아니겠습니까? 그 둘에만 집중을 하고 비트코인은 좀 내버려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반면에 최근에 나온 소식에 의하면은 미국의 아이비리그 대학들, 이 유명 대학들이 암호화폐 직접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러한 소식은 이천십팔 년도에 한번 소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저도 영상에서 다룬 기억이 나는데요. 이 유명 대학을 몇 개 예로 들어보자면은 하버드, 예일, 스탠포드, 엠아이티 등등이라고 하는데, 이 중에 일부 같은 경우는 코인베이스 등 거래소를 통해서 직접 투자하는 단계를 밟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들이 한번 투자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기부금을 계속해서 투자를 하면서 투자금을 늘려가고 있다는 것이죠. 매체에 의하면은 이렇게 기부금을 통한 대학들의 투자가 꽤 괜찮은 성과를 냈을 것이며 아마도 올해 안에 공개적으로 이러한 사안에 대해서 논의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앞으로도 이런 유망한 대학들에서 직접적으로 거래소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매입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거래소를 통해서 매입을 하게 되면은 시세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최근에 비트코인이 범죄에 악용된다라는 미국 재무장관 재닛 옐런의 발언에 대해서 비트코인 지지자인 신시아 루미스 공화당 상원 의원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소수에 의한 암호화폐 악용이 암호화폐 전체를 대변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닛 옐런 신임 재무장관이 최근 문건을 통해서 암호화폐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충분히 설명한 데에는 만족감을 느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옹호하시는 아주 훌륭하고 신실한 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트코인 소식들 몇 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중앙화된 데이터 네트워크 플랫폼인 블루젤이 mainnet 출시까지 팔 일 남았다라고 합니다. 보통 mainnet 출시 전에 거하게 펌핑이 오곤 하는데요. 이번에도 블루젤 펌핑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인가. 자, 그 다음에는 작년 말과 올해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엘론드 골드에서 이야기합니다. 엘론드 골드와 바이낸스 체인과 통합을 하게 될 텐데 이를 통해서 전략적인 디파이 상호 운용성을 가능케 할 것이다. 바이낸스와 짝짝꿍을 한다라는 기분 좋은 소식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도 엔진코인 관련된 엔진에서 증강현실 엔에프티 대체 불가 토큰을 통해서 패션 시장에 진출하게 될 것이다 라는 소식인데요. 이 진짜 패션이 아니라 게임 패션이라고 합니다. 뭐 정확히는 가상 캐릭터 아바타들의 패션에 관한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엔진과 메타버스미가 이더리움 블록체인상의 가상 패션 아이템을 가져오기 위해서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이를 위해서 대체 불가 토큰 라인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최근 들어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엔진코인 계속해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칼다노 지갑의 오십오 퍼센트 이상이 현재 에이다를 staking 중이다 라는 소식이 또한 나오게 되었습니다.
크립토 슬레이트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최신 데이터를 봤을 때 이 칼다노가 정말 빠르게 분산화되고 있다. 최근에는 폴카닷을 제치고 현재 시장의 블록체인 네트워크 중에 가장 분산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는데, 칼다노는 그들의 약속, 비트코인보다 백 배 더 분산화하겠다라는 것을 지키려고 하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탈중앙화를 이루겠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에 따르면은 이더리움에 대한 기관 투자 수요가 큰 폭으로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물론 비트코인보다는 못한데요. 이천이십 년 코인베이스 업계 분석에 따르면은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이더리움에도 투자를 해오고 있으며, 이들 중에 다수가 이더리움을 탈중앙화된 컴퓨팅 네트워크로 인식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더리움이 비트코인과 포지션이 겹치지 않으면서도 핵심 속성을 공유한다라는 설명이라고 하네요. 또한 코인베이스 보고서는 이더리움의 이런 장점과 통해서 이더리움 산업, 디파이 등등이 지속적인 성장을 통해서 이더리움 가격에 반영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내다봤다라고 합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전고를 뚫었다가 떨어졌다가 뚫었다가 떨어졌다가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는데요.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루크 마틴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더리움을 보면 어떤 패턴이 보여지고 있는데, 일단 전고를 뚫어, 뚫어가지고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으면은 확 떨궈가지고 가격을 낮춘 다음에 일봉 기준 가격을 네 시간 차트상에서 회복시키고 새로운 고점을 달성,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오고 있다. 과연 이번에도 이전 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라고 이렇게 상황을 살펴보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차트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고를 일단 뚫었어. 사람들이 기쁨의 함성을 지르고 있을 때 가즈아라고 하면서 아래로 보내버리죠. 물론 비트코인 때문에 떨어진 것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전고 갱신 가즈아를 외쳤더니 또 아래로 보내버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전고 갱신, 말 그대로 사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번에도 들어 올릴 것인가 기대를 갖고 이더리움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국에서 우지한이에 관련된 소식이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그동안에 우지한과 잔커탄과의 이 피 튀기는 혈전이 펼쳐졌었는데요. 우지한은 최근에 이야기하기를 잔커탄과의 의견 불일치가 마침내 우호적이고 건설적인 방법으로 해결이 됐다. 샤바샤바를 통해서 잔커탄이 내가 보유하던 지분 전면을 인수했다라고 하면서 본인은 비트메인에서 물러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비트메인 산하의 해시파워 공유 플랫폼 비트디어는 비트메인에서 분리가 되면서 우지한이가 갖고 나가고, 앤트풀 같은 경우는 잔커탄이 이끌게 된 것이라고 하네요. 자, 뭐 그러든지 말든지 그렇게 하기로 했다라고 하니까요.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는 대표적인 비트코인 bull 마이클 세일러에 관련된 소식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는 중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인터뷰 소식 보도록 하겠는데요. 마이클 세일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인터뷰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기를, 만약에 이 당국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엄청난 세금을 물리게 된다? 그러면 역효과가 발생할 수 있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개인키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걸 잃어버리게 되면은 비트코인도 같이 이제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인데, 만약에 규제 당국에서 세금을 너무 많이 뜯으려고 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짜증나니까 야, 나 이거 이 개인키 잃어버렸어. 그래서 나 이제 비트코인 없어 라고 배째라는 식으로 나와버리면은 국세청으로도 강제로 세금을 징수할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는 테더 퍼드에 관련된 자신의 의견도 공유를 했는데요. 기관 투자자들은 규제 절차를 준수하면서 달러로 비트코인을 매수한다. 테더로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기관은 없다. 테더가 없어진다 할지라도 비트코인은 영향을 받지 않을 거야 라고 테더 때문에 비트코인의 강세를 흔들 수는 없을 것이다 라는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마이클 세일러에 관련된 주요 소식이 뒤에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정보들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위해서 뒤에 배치를 했습니다. 일단 다음 소식 바로 보도록 하겠는데, 자, 비트코인이 최근에 물에 빠진 돼지처럼 허우적거리면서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최근 하락의 주요 원인은 채굴업자들의 수익 실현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요. 올해 강세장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번 강세장이라고 해야 되겠죠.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큰 조정은 없었지만은 최근에 삼십일 퍼센트가량의 큰 조정을 받고 있는 비트코인. 암호화폐 매체인 비트코이니스트에서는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의 낙폭이 과거 강세장 이후에 조정폭에 못 미치는 이유로서 비트코인 투자자와 채굴업자의 수익 실현에 따른 하락 상황들을 기관 투자자들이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채굴자들이 집어 던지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쭉 떨어져야 되는데 그것을 밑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낼름낼름 받아먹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런 상황 속에서 크립토 퀀트의 쭈기영 대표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채굴자 포지션 지수를 공유를 하면서 팔 년 만에 이 지수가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 한마디로 최근에 채굴업자들이 비정상적으로 많은 양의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옮겨가지고 전부 다 그냥 팔아 제끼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중국의 춘절이 다가오고 있는데 보통 춘절 때 거래소들이라든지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많이 팔죠. 그 영향이 좀 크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여기에 더해서 찰스 에드워즈에 따르면은 지금 현재 채굴업자들이 비트코인 한 개를 이제 채굴을 하는데 드는 비용이 지역 및 나라마다 다르겠지만은 평균적으로 만 천 달러에서 만 팔천 달러 정도가 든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과 대비를 해봤을 때 비트코인을 하나씩 팔 때마다 개당 만 삼천 달러에서 이만 달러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소위 말하는 개꿀이다. 그렇기 때문에 채굴자들 입장에서는 이 기관 투자자의 암호화폐 수요 증가에도 불구하고 이 개꿀의 유혹을 피하기가 어렵다라고 이 매체에서는 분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팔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크립토 퀀트가 제공하고 있는 인덱스 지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팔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하면서 채굴자들이 정말 많은 양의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옮기고 있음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나와 있다시피 정말 많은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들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중에 비트코인이 으뜸이라고 하는데요. 코인쉐어스의 보고서에 따르면은 최근 일주일 동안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 들어온 자금만 십삼억 달러, 이는 이천이십일 년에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온 자금 중에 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비트코인의 엄청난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등은 당연히 이더리움으로서 한 주 동안 삼천사백만 달러가 유입이 됐었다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다가오는 이월이 비트코인에게는 정말 이제 중요한 한 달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마이크로 스트래러지와 마이클 세일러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마이크로 스트래러지는 다가오는 이월 삼일과 사일 양일간 수천 명의 기업가들과 투자회사 등등등을 초청해가지고 컨퍼런스를 개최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주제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비트코인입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이야기하기를 이 수천 명의 기업가들과 투자회사 등등은 그들 역시 어떻게 비트코인을 그들의 재무표나 이익 및 손해에 할당할 수 있는지를 알고 싶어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가이드북과 법적인 조언 등을 마련할 것이다. 이러한 자료들은 오픈소스로서 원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공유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렇다면 이 컨퍼런스에 누가 참여를 하는가? 이 명단은 아직 구체적으로 공개가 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유명한 거래소들 바이낸스, 제미니, 코인베이스, 그리고 또한 유명인인 마이크 노보그라츠 등등이 여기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수천 명의 기업인들을 대상으로 마이클 세일러가 이 사람들에게 비트코인을 이제 판다라는 표현은 좀 맞지가 않겠고, 비트코인의 매력적인 그런 부분들을 잘 어필할 수 있다라면은 엄청난 자금, 더욱더 많은 자금들이 비트코인으로 흘러들어오게 될 수도 있겠죠. 얼마 전에는 라울 팔시가 유럽 쪽에서 비슷한 행사에 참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만큼 엄청난 관심이 비트코인으로 쏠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부디 이 행사가 성공적으로 개최가 돼가지고 더욱더 많은 자금들, 이 회사의 재무들이 비트코인으로 할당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최근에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구백구십사 개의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입을 했다라고 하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한 개 이상을 들고 있는 지갑 숫자는 팔십이만 개 이상으로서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누군가는 던지고 누군가는 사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글래스 노드에서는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손절을 거부한다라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하락세가 줄어들게 될 것이고 비트코인은 오히려 상승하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이 기사에서 공유하고 있는 지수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에스오피알이라는 것인데 매수 가격 대비 매도 가격 비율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이 비율이 일 이상이면은 거래를 통해서 투자자가 수익을 낸 상태임을 의미한다라고 하는데, 이 지수가 더 낮아지기 위해서는 투자자들이 손해를 보고 손절을 쳐야 될 것인데 현재 시장 상황을 감안하면은 사람들이 팔 것 같지가 않다. 그러면서 글래스노드는 이야기하기를 이 조정된 에스오피알 차트가 비트코인 조정이 마무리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시사할 수 있으며 또한 최근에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이상에서 거래가 되는 동안에 이백삼십만 개의 비트코인, 즉 십이 점 육 퍼센트가 비트코인 체인으로 이동한 것을 봤을 때 투자자들이 더욱더 많은 자금을 시장에 투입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 그래서 지금부터 비트코인 가격이 반등할 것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라면서 그들의 의견을 공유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과연 비트코인은 바닥을 찍은 것일까요? 비트코인 분석에 대한 의견들을 또 들어보도록 하겠는데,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로 알려진 조셉 영씨, 지금 비트코인 상황을 봤을 때 옵션 트레이더들이 숏으로 돌아서고 있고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은 낮으며 채굴자들 때문에 당분간은 비트코인은 상승보다는 삼만 천 달러에서 삼만 오천 달러 사이까지 와리가리 이 횡보를 때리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유명 분석가 중에 한 명인 트레이더 엑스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반등하려고 했지만은 이 저항을 뚫지 못하더라. 그래서 나는 추가적인 하락을 보고 있으며 가격대를 보면은 이만 칠천에서 이만 육천 불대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유명 분석가 크립토 벌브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은 여전히 이만 육천 달러까지 하락할 것이다 라면서 지금 현재 하락세가 우세하다라는 의견을 펼쳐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 반면에 크립토 제레마이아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최근에 비트코인이 너무 크게 떨어지진 않았고 잘 버텼으므로 아마 여기서 반등해서 튀어 올라갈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보여줬었는데요. 그 반면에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만 팔천 불대 아래로 떨어져 버리게 된다 그러면 이만 사천 달러대까지 떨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고, 뮤로라는 분석가가 또 있었는데요. 그가 봤을 때 비트코인의 마지노선은 삼만 사백 달러다. 삼만 사백 달러에서 제대로 반등을 해주지 않으면은 이만 팔천에서 칠천 달러대까지 갈 수 있다라는 의견을 펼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부 분석가들은 하락이 예정되어 있다라고 거의 확신을 하기도 하고 있는가 하면, 어떤 분석가들은 아니다, 아직 희망은 있다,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남아있더라고 다른 관점의 분석을 공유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과연 비트코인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다가오는 이월은 비트코인에게 어떤 영향을 주게 될 것인가. 오늘 영상이 좀 너무 많이 길어져가지고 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마지막으로 잠깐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 보고 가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 여기에서 여기까지 반등해주면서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들을 벌벌 떨게 했었으나 지금은 하락세로 다시 돌아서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부디 알트코인들이 훨훨 날아다닐 수 있도록 계속해서 dominance가 떨어져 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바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시청료다라는 의미에서 광고 영상 재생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해주신다면 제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릴게요. 안녕히 계십시오.